어떻게 할래?
와사비 와사비 하나.
와사비 두 개 하자. 와사비.
와사비 두 개?
와사비 다 먹지? 응. 와사비로 하자. 와사비.
마늘은?
나 마늘 먹어. 이게 먹어?
마늘 챙겼어?
안 챙겼는데.
짠 마늘로 하자.
당연하지.
너무 많지 않냐?
너 편마늘 얘기하는 거야?
아, 편마늘. 작은 거, 작은 거. 아, 이거 있네. 잘라져 있는 거.
이거
아니, 마늘 왜 사?
이게 싸.
사놓고 안 먹는다.
나 생마늘 좋아해.
나도. 난 구운 거보다
아, 그런 거 하지 마. 맛있겠다.
먹어보자. 먹어보자.
소고기야? 아니, 먹어보게.
바베큐 했어?
어? 했어? 그건 돈 내야 돼.
어?
그거 돈 따로 내야 돼.
그건 현금으로 내야 돼.
아, 그러니까 신청했어?
나 현금 있어.
아, 그래? 신청했어?
아, 그건 가서 말하면 돼. 신청 따로 안 해도 돼.
아마추어 같네.
야, 이거 하나면 되지.
아, 씨발 정신없어.
나 이거 살까 그냥?
아, 좀 가만히 있어요. 저기 살 거니까.
어떻게 이걸로 사?
아, 진짜.
왜 뭐라 그래?
Another one.
가는 거 없으면 빨리 이거 잡아.
목살?
응, 목살. 근데 음료수 두 개면 돼?
어.
하나, 이거 너무
음료수 근데 항상 모자른 적 없지 않았어? 많이 사자.
하나만 더 사자.
콜라?
하지 마.
뭔 노래야? 야, 바베큐 신청하는 거 많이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보통 팬션 할 때 그런 거 미리 신청하잖아.
아니야, 먹을 때 얘기하라고 하지.
맞아, 먹을 때 이게 되잖아.
왜? 그렇게 안 된대?
Another one.
다시 끼고 있어, 다시 끼고 있어.
대단하지.
잘한다.
어어어.
요새 한 번에 다 부어?
아우 매워 여기. 새우도 올릴까 새우?
아까 거는 진짜 내가 포기하고 싶지 않았나 보다, 니거 그치?
Another one.
어, 무서워. 내가 봐도 내가 무서워. 심정사진일 수도 있어.
어, 너 진짜 살인마 같이 생겼어. 티거 살인마.
Another one.
여기가 너 되게 두껍지 않냐 여기가? 그지?
여기가?
이 여기가.
여기가?
아니, 여기가.
어, 벌레. 어우, 가자. 벌레, 너가 벌레? 그럼 봉골레 파스타?
뭐, 춤춰? <laughs> 아이오아이 춤추는 거야?
국가대표 걸그룹을 만들 준비 되셨나요? 오케이. It's showtime!
I want you pick me up, pick me, pick me, pick me up, pick me, pick me, pick me up, pick me, pick me, pick me, pick me, pick me, pick me, pick me up. I want you pick me up.
생일 축하합니다.
Another one.
사랑하는
너의